정체성과 선교라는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영국 한인교회의 역사를 돌아보는 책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 책을 편집하면서 깊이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구나. 교회는 하나님의 작품이구나 하는 그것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함부르크 열린문 교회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 것이 우리 함부르크 열린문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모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이곳이 우리네 교회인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다 아시는 이야기부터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교회가 어떤 곳인 줄로 생각하고 여기에 나오십니까? 여러분, 교회가 뭐죠? 교회가 무엇입니까? 우리 에베소서 1장 23절, 거기 보면 교회가 어떤 곳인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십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충만함이 있는 곳이 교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33년간 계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지요. 근데 여전히 예수님은 당신의 몸으로 이 땅에 사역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의 몸이 우리 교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충만하게 계신 곳이 교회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곳에 오면은 여러분이 아, 이곳에 하나님 계시구나 하는 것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곳이 교회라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오셨는데 여기 하나님 계신 것을 느끼셨는지요? 하나님이 충만히 계신 곳이 이 교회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외부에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교회를 보면 아, 저곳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구나, 분명히 하나님이 계셔, 이렇게 증거할 수 있는 곳이 우리의 교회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생활해야지 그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고 세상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교회를 나타낼 수 있을까? 어떻게 교회 생활해야 하나? 이런 질문이 우리에게 닥쳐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그 해답을 오늘 본문 속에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교회 생활 잘하는 것은 관계의 문제다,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서로 관계의 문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교회 생활 잘하는 것은 바른 믿음의 문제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태도의 문제가 좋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바른 관계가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 혼자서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 홀로 하는 것이 교회 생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와 동일하게 우리 성도 간의 인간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 번씩 다른 성도들과의 관계가 마음이 상해서 나오지 않는 그런 성도를 심방하면 우리는 이런 말을 곧잘 합니다. 교회 생활 하나님 보고 하시지 사람 보고 합니까? 사실 이 말은 사람을 위로하기에는 적당한 말인지 모르지만은요, 이것이 교회 생활의 원리는 아닌 것입니다. 교회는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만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요, 예배에 왔다가는 예배 마치면 곧장 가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는 하지만은 이름도 알지 못합니다. 서로의 기도 제목도 나누지 않습니다. 그냥 나 홀로 하나님만 믿는 신앙입니다. 나 혼자 교회 생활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이런 잘못된 공동체 생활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 동생이 어디 있느냐? 너 동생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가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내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불행하게도 우리네 교회 안에 가인 신드롬이 팽배해져 있습니다. 얼굴만 압니다. 이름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해 보십시오. 얼굴만 보지 마시고 혹시 이름이 무엇인지요? 어떻게 오셨는지요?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십시오. 좀 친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되게 어색해 하시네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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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서먹서먹한 이 관계에 대해서 그 정도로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는 아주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요구하시는 줄 아십니까? 내 옆에 사람을 너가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 옆에 앉은 사람을 너의 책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꽃동네라는 곳 아시죠? 저는 그곳의 비리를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꽃동네가 생길 때 처음 있었던 일화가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신부님에게 한 거지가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돈을 달라기에 신부님이 2,000원을 주었습니다. 다음 날도 찾아와서 또 2,000원을 달라기에 2,000원을 주었습니다. 계속 찾아오는 거예요. 매일 찾아오는 거지를 하루는 신부님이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신부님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주위에 9교회를 다니면서 다 그곳에 가서도 다 돈을 받는 것입니다. 돈을 더 만든 후에 그 거지는 그들의 거처로 갔는데 그곳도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곳에 가보니까 9명의 병자가 그곳에 누워 있었습니다. 일어나지도 못하고 누워 있어야 하는 그런 사람이 9명이나 더 있었던 것입니다. 신부님이 그 거지에게 물었습니다. 보니까 당신 몸도 시원치 않은데 왜 이런 일을 계속하십니까? 저는 걸어 다닐 수는 있지 않습니까? 저는 걸어 다닐 수는 있지요. 걸어 다닐 수 있는 제가 이 사람들을 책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모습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책임질 수 있습니까? 오늘 첫 번째 본문은 우리에게 실족지 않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7장 1절 함께 읽어보십시다. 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우리 성경에는 실족하다로 번역되어 있지만은 헬라어 성경을 직접 직역하면요, 이렇게 번역됩니다. 죄짓게 하는 일이 있을 수는 없다. 그러나 죄짓게 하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이렇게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실족해 죄짓게 하는 일이 없을 수 없다. 여기에 강조점을 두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강조점을 대어서 봐라, 성경에도 실족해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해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그렇게 하는 것, 실족해 하는 것을 당연하다고 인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실족해 하면, 우리의 형제를 죄짓게 하면 그런 일이 인간 사이에 없을 수는 없으나 교회 생활할 때 있을 수 있지만은 그렇게 하면 너에게 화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가 그렇게 하면 너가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경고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성도, 다른 성도가 죄 짓게 되는 것 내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 계속 보십시다. 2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해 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여러분, 실족해 하면, 죄짓게 하면, 여러분 본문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연자 맷돌을 그 사람, 죄 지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죄짓게 하는 사람에게 목에 메우고 던지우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어느 사람이 맷돌을 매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어느 쪽이 옳은 해석입니까? 헬라어에는요, 능동과 수동 중간쯤에 중간태라는 게 있습니다. 마치 영어의 재귀대명사처럼 주어가 동사의 행위를 받는 그런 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이렇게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를 죄짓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자기 목에 연자 맷돌을 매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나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무엇입니까? 죄짓게 하려면은 너 목에다가 맷돌 메고 죽는 편이 낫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 형제 자매를 죄짓게 하거든 차라리 맷돌 목에 메고 죽는 편이 낫다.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와의 관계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뭐 교회 생활하는데 죄짓게 하는 게 그렇게 많을까?
여러분, 혹이라도 교회에 나오는 형제로 자매로 성적인 범죄를 하게 한다면 차라리 맷돌 메고 죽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죄짓게 하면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주님이 오늘 엄중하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 스스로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여러분, 교회 생활 조심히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봉사 잘하고 헌금 잘하고 큰일 잘 감당한다고 할지라도 상처 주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대상자를 성적으로 죄짓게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까 너희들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잘못된 교리를 알려주어서 교회를 떠나게 하면 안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스스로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혼자만 좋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만 믿음 좋다고 그것으로 만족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항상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옆에 있는 형제자매, 성도를 돌보고 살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3절 말씀에 보면 형제가 죄를 범하면 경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헬라어에 가깝게 번역하면 꾸짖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에 범죄하는 것을 보면 꾸짖어 주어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단순하게 나와 있지만 마태복음에 보면 더 상세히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죄 짓는 형제가 있으면 먼저 혼자 가서 찾아가서 꾸짖고, 다음에는 듣지 않으면 두세 사람이 가서 꾸짖고, 그래도 회개하지 않고 돌아서지 않으면 마지막으로 교회의 권위를 가지고 꾸짖으라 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듣지 않으면 그 사람을 이방인처럼 취급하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같이 여겨서 상대도 하지 말아서 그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주님께 바르게 돌아오게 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가요? 뒤에서 수건수건 하지 않습니까? 그런 일이 생기면은 전화통에 불이 납니다. 그러다가 교회에 큰 문제가 등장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교회가 해를 입고 깨지는 데까지 가기도 하지 않습니까? 사실 한국 문화권에서 꾸짖는 거 쉽지 않습니다. 체면 문화가 팽배하니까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하라고 하십니다. 형제 자매가 죄 짓는 것을 보거든 꼭 꾸짖어 주어라. 뒤에서 수건수건 하지 말고.
그리고 우리 주님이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면 용서하라. 무작정 덮어놓고 그냥 없던 걸로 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면 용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죄라도 회개하고 나에게 나오면은 용서해 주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루에 7번씩. 여러분, 평생에 7번 용서해 주기도 힘든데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하루에 7번이라도 똑같은 죄를 짓고 용서를 구하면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학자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이 사모님을 만나서 결혼하기까지 사모님이 그렇게 활달하고 날아다니는 그런 사모님인지 몰랐습니다. 얼마나 활달한지 모릅니다. 그런 사모님의 행동 가운데에 이 목사님이 정말 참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집에 문을 쾅 쾅 닫고 다니는 그런 버릇을 목사님은 도저히 이해도 안 되고 그때 얼마나 성가시는지 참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목사님이 밥을 먹고 서재에 불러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보, 내가 너무 힘들다. 문을 쾅쾅 닫아서 내가 너무 그때마다 막 울렁증이 생기고 너무너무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활발한 사모님께서는, 아, 여보, 내가 그런 거 몰라서 그렇지 이제 알았으니까 내가 다 조용히 할게. 미안해요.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마치고 서재를 나가시던 사모님이 문을 쾅 닫고 이렇게 나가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매일 이런 일 당하지 않습니까? 이런 일 당하면 힘듭니다. 열이 머리끝까지 이렇게 차지 않습니까? 남을 용서하고 이해하기란 참으로 힘이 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래도 오늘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용서하라고. 하루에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옆에 분과 우리 성도가 완전히 밀착되어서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교회 생활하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 입에서 자연스럽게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어려워서야 어떻게 교회 생활 하겠나? 꾸짖는 것도 어렵지만은, 아니 어떻게 하루에 7번씩 용서하면서 그렇게 생활해야 돼?
그래서인지 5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렇게 간구합니다. 주님, 제가 못하겠으니까 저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만 우리 주님께서 6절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6절 말씀 함께 읽어보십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겨자씨는 좁쌀보다도 더 작은 씨앗입니다. 모나미 볼펜으로 점을 딱 찍으면 그 점보다 더 작은 씨가 겨자씨입니다. 그런 정도의 믿음만 있으면 여러분 뭐라고요? 뽕나무가 뽑혀서 땅에 심기우라는 것도 아니고 바다에 심기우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너희의 말에 순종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양의 문제가 아니라 질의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교회 생활, 내 믿음이 큰지, 내 믿음의 양이 얼마인지, 내 믿음은 많은가, 이런 데 관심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겨자씨보다 적은 믿음일지라도 그 믿음이 진짜면, 가짜 믿음이 아니면 그것이 뽕나무가 뽑혀서 바다의 신규라고 해도 그것을 이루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진짜 믿음을 가지면 불가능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가짜 믿음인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착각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있으니 나의 믿음은 진짜일 거야. 근데 여러분, 교회 봉사하실 때 다 믿음으로 하십니까? 그 마음의 동기가 믿음이 아닐 때가 많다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자기 열심 때문에 하는 사람이 있고요, 자기 성취욕 때문에 교회에 봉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명예욕 때문에 교회 일을 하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으로 교회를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액수가 많다고 우리 주님은 결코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내가 더 많이 받기 위해, 더 큰 축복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드린다고 주님 그것을 칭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남의 눈을 의식해서 드리는 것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가진 믿음이 진짜냐? 예수를 사랑하는 믿음이 진짜냐? 그 진짜 믿음으로 생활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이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구원은 철학이 아닙니다. 신념도 아닙니다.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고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영이 거듭났기에, 하나님을 만났기에 하늘나라 간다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 때문에, 그 주님과의 관계 때문에, 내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그 관계 때문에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헌금도 드리고 함께 교제하는 것이 축복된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하신 그 주님을 찬양하고 싶어서, 그 하나님을 높이고 싶어서 찬양팀을 하고 성가대를 하는 것이 축복된 봉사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나와 주님과의 관계가 확실치 않다면 먼저 봉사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예배의 앞자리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나의 믿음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저의 믿음은 진짜입니까? 하나님, 저는 정말 진짜 믿음을 갖고 있습니까? 이것부터 확인해 보시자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주님은 올바른 교회 생활을 하기 위해서 태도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종의 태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아주 쉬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종에게 하루 종일 일했다고 주인이 밥 차려놓고 밥 먹으러 하는 적이 있느냐? 없습니다. 주인이 바깥 일 끝났으니 나의 밥상을 다 차리고 너 나의 시중을 들으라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종에게 심부름했다고 봉급 주는 거 보았느냐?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로마의 종은 이조시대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 머슴보다 훨씬 못한 존재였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글에 보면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종은 또 하나의 도구다. 종은 또 하나의 도구다. 여러분, 칼을 쓰다가 이빨이 빠지면 어떻습니까? 그 칼을 버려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떤 도구를 가지고 사용하다가 그것이 이제 가치가 없으면 어떻습니까? 버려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 도구와 똑같은 존재가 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우리가 주님의 자녀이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이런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10절 한번 같이 보십시다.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조금 돌려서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태도로 하면 나의 봉사와 섬김이 하나님 앞에 소용없는 것이 되는가? 아니면 어떤 봉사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 되는가? 내 공로 내세우면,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한 그 봉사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봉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금하고 큰일 하는 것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그 후에라도 내 마음의 태도가 잘못되면 하나님은 그것 받으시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왜 문제가 생깁니까? 왜 교회가 깨어집니까? 여러분, 새신자들 때문에, 초신자들 때문에 교회가 깨어집니까? 20, 30년, 40, 50년 믿었던 사람들, 목사, 장로들, 신앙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 헌금도 많이 하는 사람들, 시간 들여서 교회에 충성하는 사람들, 봉사 많이 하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에 문제가 생기고 깨어지지 않습니까? 봉사한 후에 마음의 태도가 잘못되어서 교회가 해를 입고 깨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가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마음으로 잘못된 태도로 봉사하면 하나님이 받으시지도 않으시고 교회도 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십시오. 내가 교회를 위해서 했지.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뭔가 했지. 내가 교회를 위해서 열심을 내었지. 여러분에게 꼭 부탁드립니다. 이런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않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마음에서 싹 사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은 10절 말씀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제가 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저는 한 것이 없습니다. 저는 부끄러운 사람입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이곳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종일 뿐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저는 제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이 함부르크 열린문 온 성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교회를 하나님 우리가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더 주님의 모습으로 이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라고 하신 것 다 한 후에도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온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